안녕하세요, 꼼지락입니다. 오늘은 올뉴 쏘렌토, 더뉴 쏘렌토 차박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일단 올뉴 쏘렌토, 더뉴 쏘렌토는 차박의 대표죠. 정말 간단하게, 정말 편하게, 그리고 미니멀하게 할 수 있는 차박 세팅 구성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운전석 보조석을 앞으로 최대한 등받이와 같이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 다음에 해주실 거는 2열 시트를 앞으로 밀어주시는데요. 밀어주시기 전에 이 등받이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밀어주셔야지, 등받이가 이렇게 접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여기 밑에 후크가 있는데 이 후크를 당기고 밀으셔도 안 밀려요. 그러니까 이걸 일단 등받이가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앞으로 쭉 밀어주시고 그 다음에 눕혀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뒤로 쭉 밀어주시면 락이 딱 걸립니다. 2열 시트를 양쪽 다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올뉴 쏘렌토나 더뉴 쏘렌토는 이 공간만 메꾸셔도 거리가 2m 가까이 나옵니다. 굳이 앞에다 확장보드를 설치를 안 하셔도 돼요. 물론 설치하셔가지고 다른 용도로 사용하실 분들이 계시다면은 확장보드 대를 설치하셔도 되는데, 이쪽은 차박하실 때 좀 더 이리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도 사용도 가능하고 짐 같은 것도 놔둘 수 있게 비워놓으시는 게 차박할 때는 훨씬 더 좋습니다. 이 매직보드는 빈 공간을 이렇게 메꿔주는 역할이 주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기능적인 면이 있다면은 2열 시트를 폴딩을 해도 10도 이내로 약간 단차가 있거든요. 그 단차를 이 보드가 완만하게 잡아줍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주무실 때 이렇게 완만하게 아주 아주 그냥 근사하게 완만하게 주무신 거는 별로 느낌을 모르는데, 이렇게 완만한 상태에서 일자로 꺾이면은 이 단차 부분 때문에 허리가 결리기도 하고 좀 피곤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빈 공간도 메꿔주지만 단차도 잡아줘서 이 매직보드 있고 없고 차이는 진짜 하늘과 땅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이 있다면은 여기 앞부분이 살짝 단차가 있기 때문에 이 단차를 조금 더 완만하게 해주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은 뒤에 바퀴 쪽을 살짝 그 경사도 있는 쪽으로 뒷바퀴를 살짝 올려놓고 주무시면은 정말 편하게 주무실 수 있어요. 또 수납하기도 정말 좋은 게 어떤 거냐면요, 매직보드는 여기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밑에다 양쪽에 넣어놓으시면은 아예 티도 안 납니다. 사용하실 때만 이렇게 빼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사용 안 하실 때는 다시 넣어놓고 보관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올뉴 쏘렌토나 뭐 더뉴 쏘렌토는 이 트렁크 매트가 다 있습니다. 트렁크 매트를 이렇게 그냥 사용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뒤집어서 사용해 주시면은 정말 더욱더 좋습니다. 이렇게 트렁크 매트를 뒤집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매직보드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1, 2열을 앞으로 밀고 트렁크 매트 뒤집어 주시고 그 다음 매직보드까지 설치해 주시는 데는 1, 2분 밖에 안 걸립니다. 그 다음에 꼼지락에 나오는 이 차박 매트는 이번에 나온 프리미엄 차박 매트입니다. 이 프리미엄 차박 매트의 장점은 내구성, 그 다음에 두툼함, 충전재가 한 30% 이상 더 들어가서 정말 푹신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저희 꼼지락 차박 매트의 장점은 일단 보관이 편하고요. 그 다음에 공간의 단차가 많이 있지 않습니다. 보통 뭐 공간의 단차가 한 2cm, 3cm, 5cm가 생기면은 앉아있을 때 이 단차가 심하거든요. 근데 꼼지락 차박 매트는 집에서 주무신 거와 비슷하게 주무실 수 있고요. 두툼함이 생명인데 2022년부터는 30% 이상 더 두툼해져서 누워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푹신하게 편하게 포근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트렁크 매트를 뒤집어서 사용해 주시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논슬립과 이 트렁크 매트와의 만남은 전혀 전혀 밀리지가 않습니다. 주무실 때 뒤치덕거리시다 보면은 매트가 밀리는 경우가 있는데 1도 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편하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올뉴 쏘렌토, 더뉴 쏘렌토는 보통 길이가 대략 2m 정도 나옵니다. 저희 매트도 2m, 공간도 2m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서 한번 누워 보겠습니다. 보통 올뉴 쏘렌토, 더뉴 쏘렌토는 일반 성인 한 두 분이서 좀 작은 아이까지도 주무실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또 많이 다녔고요. 여기다 뭐 테이블만 놓고 간단하게 간식도 드실 수 있고 식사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주무실 때는 정말 편하게 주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매트 이번에 업그레이드 된 매트인데 정말 푹신하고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옆으로 최대한 가서 누워보면은 이 남는 공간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차박에 정말 중요한 거는 설치도 빠르고 간편해야 되지만 해체도 빠르고 간편해야 됩니다. 이 영상은 편집 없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해체는 1분 이내로 할 수 있습니다. 꼼지락 캠핑에서 판매하는 대표 상품 중에 하나 햇빛 가리개도 제가 설명해 드린데요. 이 햇빛 가리개는 장점이 정말 많습니다. 첫 번째는 원단 두께는 얇지만 햇빛 차단력과 자외선 차단력은 정말 우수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원단은 그 펠트지라는 원단으로 보통 애들이 물고 빨아도 될 수 있을 만큼 친환경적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그래서 제품에 대한 안정성은 믿고 사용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제품 만들 때는 일반적으로 썬팅 가다를 그냥 사용하시는 업체들도 있고 임의대로 만드는 업체들인데, 저희는 이 부분을 다 실측을 합니다. 다 실측을 해서 거의 99% 맞게끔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처럼 열쇠 고리를 달아주는 업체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열쇠 고리가 하나하나 다는 자체가 정말 너무 힘듭니다. 손톱 빠질 것 같아요. 농담이 아니라 그 정도로 힘들지만, 그래도 이렇게 달아주는 이유는 탈부착이 쉽습니다. 탈부착이 쉽고 내구성을 강하게 만들 수 있는 원리이기 때문에 힘들어도 이 부분은 하나하나 장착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설치하는 방법은 큐방을 잡으시고 여기 뒤에 있는 홈을 딱 맞춰주시면 됩니다. 맞춰주시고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쭉 펴주시고 눌러주시고, 여기도 펴주시고 눌러주시고, 여기도 펴서 눌러주시고, 이쪽도 펴서 눌러주시면은 거의 98% 이상 맞습니다. 보통 뒤에 후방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이쪽은 큐방 작업을 안 해요. 후방 카메라 있는 차량도 설치하는 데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시트도 장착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큐방 고리 잡아주시고 여기에 한 0.5mm 정도만 살짝 올려서 넣어주신 다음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살짝 0.5mm 정도 안 들어간 건 더 넣어주시면은 거의 완벽하게 맞습니다. 1열도 같은 방법으로 여기 위쪽을 0.5mm만 넣어준 상태에서 눌러주시고 내려서 눌러주시고, 그리고 마무리는 손톱으로 밀어주시면은 전체적으로 완벽하게 맞습니다. 1열 같은 경우는 그냥 정말 간단합니다. 양쪽 좌우 큐박만 붙여주시면은 암막이 형성이 됩니다. 여기 쪽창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붙이고 다니셔도 안전에 문제가 없으니까 이렇게 붙이고 다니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햇빛 가리기를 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프라이버시를 지켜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자외선 차단과 햇빛 노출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차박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공감을 하실 텐데, 해가 보통 5시에서 6시 정도 뜨거든요. 햇빛 가리개가 없을 때는 강제 기상이 되는데, 햇빛 가리개를 붙이고 주무시면은 9시, 10시 돼도 잘 몰라요. 그만큼 햇빛 가리개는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꼼지락에 판매하는 차박 매트, 햇빛 가리개 매직보드면은 차박하는데 미니멀하게 가지고 다닐 수도 있고, 설치하는데도 보통 5분에서 10분도 안 걸리고, 그 다음에 편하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쏘렌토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정말 쏘렌토 차박하기 너무 좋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